가장 먼저 해볼 추측은 반디와 공허에 의한 종말에 대한 추측입니다. 반디의 과거 회상 도중 반디가 공허에 의한 종말에 대한 마지막 생존자로 선택되었음이 나왔는데요. 일단 반디가 왜 마지막 생존자로 선택되었는지에 대해 먼저 예상해 볼 겁니다. 아케론은 공허를 욕망의 상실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합니다. 이 말을 통해 공허에게 저항하는 방법은 어떤 욕구를 지닌 것임을 알 수 있죠. 스토리에서 알 수 있듯이 반디는 생존에 대한 욕구가 강한 편이죠. 그렇기 때문에 엘리온은 반디를 마지막 생존자로 선택했을 것입니다. 공허의 종말을 겪게 되었을 경우 우리는 두 가지 결말 중 하나에 도달할 것으로 보이는데, 첫 번째는 반디의 엔트로피가 모두 소멸되어 개척자를 포함한 모든 인물이 반디를 잊는 결말입니다. 이는 블랙홀 정보 역설이라는 가설에 기반한 추측으로 위 설명을 보면 반디의 엔트로피 상실증의 증상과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 자멸자, 제2기관의 사례를 통해 정보의 파괴보단 정보가 숨겨진다는 것에 초점을 맞춰봅시다. 가장 최악의 결말을 가정해보면 공허에 의한 종말이 다가오면 반디는 자신의 욕구로 공허에 일시적으로 저항하고 공허가 흡수한 정보를 내뱉게 해 우주를 원상태로 돌려놓게 된 후 반디는 엔트로피 상실증으로 인한 정보의 상실과 익스 내부에 있는 반디의 정보가 숨겨짐에 따라 모든 인물이 반디의 정보를 잊게 되는 결말을 맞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와 달리 매우 긍정적인 추측인데요. 이건 역시 블랙홀 정보 역설과 연관되어 있는 추측입니다. 일단 엔트로피 상실증이라는 현상이 공허와 연관되어 있는 현상이라는 가설을 세우는 것으로 시작해봅시다. 일단 가설이 가능한지 먼저 생각해봅시다. 기본적으로 엔트로피 상실증의 끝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으니 공허와 관련 있고, 이는 반디와 제이드의 대화에서도 언급됩니다. 이렇게 가설이 불가능하지 않음을 알았으니 한번 추측을 시작해봅시다. 엔트로피 상실증은 엔트로피가 공허의 그림자로 흡수되는 현상으로 설명이 가능해지고, 이 흡수된 엔트로피는 익스 내부에 숨겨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만약 공허의 내부에서 반디가 스스로 자신의 엔트로피를 찾고 공허의 힘을 사용할 수 있게 된다면 반디의 엔트로피 상실증을 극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추측해볼 것은 10회의 세 번째 얼굴에 대해서입니다. 현재 알려진 10회의 얼굴에 대응되는 운명의 길은 질서, 화합인데 세 번째 얼굴에 대응되는 운명의 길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서적 중 스텔라론에 관한 송가를 보면 은총 파트는 화합을, 낙관 파트는 질서에 대해 말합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파트인 연옥을 본다면 세 번째 운명의 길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내용만 보면 마치 번식처럼 보이지만 고프우드가 직접 번식이 세 번째 얼굴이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에이언즈가 공백인 운명의 길인 개척, 불멸, 탐식, 미 중 하나가 남은 얼굴에 대응될 텐데 이 중 연옥 파트와 가장 잘 어울리는 운명의 길은 탐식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스텔라론에 대한 추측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스텔라론이 화합의 암으로 밝혀지게 되었고 반디의 사례를 통해 스텔라론이 소원을 담을 수 있는 물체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것을 알면 한 가지 대사가 의미심장하게 들리는데 바로 카프카의 대사입니다. 개척자의 몸속에 스텔라론이 있다는 건 모두가 아는 사실인데요. 카프카의 대사를 통해 개척자가 가진 스텔라론에는 은하의 소원이 담겨있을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다만 스텔라론이 일종의 원숭이 손처럼 소원을 이뤄주기 때문에 이 은하의 소원은 스텔라론 헌터에 의해 상세한 소원이 담겨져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추측해볼 것은 테르미누스에 대해서입니다. 이번 버전에서 테르미누스의 모습이 언급이 되었는데 테르미누스는 1000개의 팔을 가지고 있다고 언급이 됩니다. 이는 천수관음에서 모티브를 따온 것으로 보입니다. 불교는 기본적으로 윤회와 깊은 관련이 있고 천수관음은 윤회에 빠진 사람들을 구원해주는 보살이기 때문에 이를 통해 테르미누스가 우주의 종말이라는 윤회에서 세계를 구원하고자 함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또한 테르미누스가 세계를 파멸시킨다는 대사 때문에 위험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 테르미누스가 어느 시간대에서 행성을 파괴시킨다면 우리에게는 그 시간대에 행성이 창조된 것으로 보일 것입니다. 이처럼 테르미누스가 세계를 파멸시킨다는 것은 세계를 창조한다는 의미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 추측과 반디의 대사를 엮어서 추측을 이어나가 보자면 반디는 개척자를 종말을 가져오는 혹은 뛰어넘을 사람이라고 합니다. 개척자가 종말을 뛰어넘을 사람이라는 것은 모두가 어느 정도 느끼고 있었지만 개척자가 종말을 가져온다는 것은 상당히 의미심장하게 들립니다. 종말을 뛰어넘는 것과 종말을 가져오는 것이 전부 가능한 인물은 현재로서 테르미누스 뿐인데요. 다음 대사까지 보면 더욱 확실해집니다. 개척자의 구원 혹은 초월을 기다린다는 대사인데요. 테르미누스의 모습의 모티브인 천수관음이 구원과 깊은 관련이 있다는 점과 종말을 가져오는을 구원, 종말을 뛰어넘을을 초월이라고 대입을 하면 종말이 온다면 개척자는 테르미누스가 될 것이고 종말을 뛰어넘는다면 새로운 운명의 길의 에이언즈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종말과 관련된 추측을 했으니 그와 관련된 엘리오에 대해 추측을 해봅시다. 엘리오는 테르미누스의 성체의 일부인 검은 고양이들 중 특별한 존재라고 언급됩니다. 검은 고양이들의 역할을 통해 엘리오가 어떤 식으로 특별한지 예상해 볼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엘리오는 다른 고양이와 달리 남들과 평범하게 소통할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모든 고양이와 소통이 가능하거나 종말의 힘에 접촉하는 것으로 각본을 볼 수 있었다면 흉조선봉이 테르미누스의 말을 해석할 필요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엘리오의 몸은 다른 고양이와 달리 반투명하지 않습니다. 달리아가 발견한 고양이는 페나코니의 각본을 담고 있었는데 현재로서 다른 각본을 가지고 있다고 보기에는 어려워 보입니다. 그런데 엘리오는 온 우주의 각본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죠. 만약 검은 고양이 하나하나가 온 우주의 각본을 가지고 있었다면 스타피스 컴퍼니에서 검은 고양이를 잡으려는 모습을 보여줄 텐데 스타피스 컴퍼니가 굳이 엘리오를 잡으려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다른 검은 고양이들은 각본의 양이 적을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모든 각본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소통이 안되니 각본을 알 수 없을 것입니다. 이러한 각본의 양 차이, 소통 능력 때문에 엘리오의 몸이 불투명한 것으로 보이고요.